반갑습니다. 모모의하루 모하티비입니다. 아, 백육십삼 주기고요. 제가 이 일, 이 주기에는 제가 깜빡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이거 파쿠 신경 쓰느냐고 그랬었, 그랬었거든요. 이거는 조금 기다려 보고요. 지금 열다섯 마리 있고 조금 delay 되는 거 보고 개체수가 유지되는 건지 아니면 개체수가 죽는 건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죽는다고 하면은 이거를 만들어 줄 이유가 없어서 좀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기체 타워 완성되면은 천연가스 간헐천에서 나온 거 천연가스들 싹 모아가지고 천연가스 이제 전력 통으로 쓰게끔 하고요. 그 전에 이제 석탄이랑 좀 여유분을 가지고 있어야 돼가지고 또 조금만 채굴 하는 걸로 명령 주도록 합시다. 시작합시다. 음, 잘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파쿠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또 중요한 거, 여기 물, 물도 펌핑을 빨리 해줘야겠죠? 또 펌핑 해주고요. 여기도 펌핑해서 어? 왜 이렇게 됐냐? 어? 잘못, 잘못 건설했군요. 브릿지 달고 이렇게 해야겠어요. 이렇게 해야 물 빼니까. 이건 팔십 도짜리 온도라서 여기 ice biome 금방 녹일 거예요. 금방 녹일 거고. 음. 그래서 여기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그리고 기체 타워도 마무리 지어야 되고, 여기 원포인트 작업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 원포인트는 조금 신경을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남겨놓고, 우주를 좀 생각보다 빨리 봐가지고 음. 여기에서 지금 물 빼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물 되는 거는 오히려 이게 좀 직관적이기도 하고 좀 이게 좀 더 잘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좀 직관적이라서 이 물 온도로 냉각하는 거라 증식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결과로 따지면 일단 증식은 안 돼요. 원래 지금쯤이면 오 킬로그램가 넘어야 되거든요. 근데 증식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음은 진짜 빨리 녹을 겁니다. 이쪽 아이스 biome은. 아, 여기 사용하려면 엑소슈트를 입어야 되는데 좀 버티려나요? 일단 여기가 알을, 알을 낳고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음, 아, 이것도 설정 복사 좀 해주지. 어, 이찬희님 어서오세요. 모하 모하 왜 보고 싶었죠? 나를? 나 왜 보고 싶었죠? 체크 독을 만들어 놓고, 예, 빈말할 거면 패치를 잡아 놓읍시다. 패치가 여기 하나 있었는데, 아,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생물체, hatchling, 해치, 그리고 돌해치 다 잡아서 넣어주도록 합시다. 해치가 이거 두 마리밖에 없다고? 그래도 증식은 가능하긴 한데, 근데 두 마리밖에 없다고? 어떡하지? 여기도 없나? 웬일로 베이스에 해치가 하나도 없냐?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뭐 두 마리만 키웁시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모모 홀릭에 빠졌다. 큰일 났다, 저 사람. 큰일 났다. 아이고, 이 사람 또 인생 조지겠구만. <laughs> 이그 저 사람 또 큰일 났네. 내가 그것도 에이그 어떡하나. 에이그. 이게 알을 낳고 죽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게, 지금 잔챙이 알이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가 열여섯 마리 되는데, 아무튼 이거 열여섯 마리 이상으로 계속 잡히면은 아예 낳고 죽는 거니까. 와, 여기 물 봐요. 와, 여기 물바다로 만들어야겠다. 우리 학교에 옛날에 피바다라는 선생님이 있었는데, 유슈도 있고 한데, 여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설정 복사 하고 설정 복사 하면 이 자동 정리가 정리를 안 해도 옮깁니다. 여기 구멍 뻥 뚫릴 것 같은데, 물이 여기까지 내려가고 구멍이 뻥 뚫리겠네.
구십 퍼센트. 여, 여기는 이 얼음꽃은 괜찮고 여기는 지금 죽은 이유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증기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게 열 피해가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여기는 이쪽 정리될 때까지는 좀 일단 기다립시다. 음. 네. 응? 어? 예? 예? 아, 미안하네. 아, 이건 옛날에 쓰던 방식이에요. 옛날 쓰던, 옛날에 쓰던 방식. 이거는 안 쓰셔도 돼요. 이건 제가 그냥 임시 방편으로 쓰고 싶어가지고 그냥 이게 또 될까 싶어서 그냥 만들어 본 거고요. 그냥 증기만 빨리빨리 잡아줘야지 이 생각으로 만든 거여가지고 이거는 굳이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물만으로 하고 이제 물을 위로다가 쏟아 놓읍시다. 이 정도 물만 보내놓고 얼음이 녹게끔 해줍시다. 그렇게 하고 여기 좀 빨리 치워야 되는데 왜 안 치우지? 여기 좀 빨리 치워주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간은 맨 위에 게 삼 초, 삼 초, 그리고 아래 게 일 초로 갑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똥똥 똥똥 하면서 밀어넣죠. 두 개 먼저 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짓고요. 깔끔하게 만든 다음에 배기구 두 개 만들어 주고요. 배기구를 두 개 만드는 이유는 하나는, 하나에서 혹시라도 고압으로 설정되면은 그거 좀 없애게, 피해, 고압 피해 안, 최대한 안 맞게, 최대한 안 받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수소는 웬만하면 직렬로다가, 여기 수소 언제 이렇게 꽉 찼죠? 직렬로다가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언제 수소로 꽉 찼냐? 이건 지었다가 철거해주는 식으로 하고요. 꽉 차가지고 여기 수소 들어갈 거예요. 수소 들어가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여기다 만들고 기체관이 나와서 나와서 이렇게 해서 바로 들어가게 해줍시다. 혹시 모르니까 관은 하나 여유분 낳고요. 다운 텐션. 아, 굳이? 아, 차분한. 네, 이채희님. 아, 지금 애들이 못 가고 있구나. 아니요, 없는데요? 왜요? 나 그런 거 없는데? 그런 거 없는데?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 아예 그런 거 없는데? 왜요? 뭔가 슬퍼 보이나? 오늘? 슬퍼 보여요, 누나? 아, 눈빛이 깊, 깊어졌다고 표현해 주십시오. 눈빛이 깊어졌다.
씨발. 저 사람 밴 좀 해주십시오. 익찬이 저분 밴 좀 해주세요. 아니면 채팅을 못 쓰게 하라. <laughs> 저 사람 채팅을 못 쓰게 하라. <laughs> 저 사람 채팅을 못 쓰게 하라. 두 개만 열, 연결을 싹 끝내놓읍시다. 두 개만 연결 싹 끝내놓고. <laughs> 그래요. 장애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이 뭐 나도 뭐. 에휴, 나도 어떻게 보면 보통 눈인데. <laughs> 나도 어떻게 보면 보통 눈인데. 석탄이 십 톤 정도 됐군요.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석탄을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사료 공급기 해가지고 해치와 도래치를 키워줘야겠어요. 도래치로 키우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저 시력 일 점 오, 일 점 오인가? 요즘에는 안 재봐서 모르겠네요. 저 면허 갱신할 때는 일 점 오, 일 점 오였어요. 일 점 오, 이 점 영인가? 그랬어요. 면허 갱신할 때. 그렇죠. 눈 안 좋은 사람들은 좀 부러워하죠. 눈 안 좋으신 분들. 그래서 여기는 해치를 안 키우고 도래치만 키울 거니까. 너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아, 왠지 얼마 안 되나 이군요, 모하. 아, 라식 해도 요즘 라식이 안구건조증도 그렇고 좀 그렇죠.
안구건조증이 좀 있잖아. 라식하면 위험 부담을 또 안고 해야 되는 게 안, 안구건조증. 제 친구도 라식했는데 엄청 고생했거든요. 안구건조증 때문에. 그래서 여기 해치의 먹이는 퇴적암으로 주게 되면 도래치가 나옵니다. 퇴적암으로 주게 되면. 그래서 도래치로 싹 모아가지고 도래치만 키워주게 합시다. K by case, K by case, K by case, oh baby. 뭐, 뭐 부르냐 너 지금? 뭐 부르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냐 너 지금? 얘 뭐 부르는 겁니까? 뭐해? 알카님 뭐 하는 거지? 뭐 부르는 거야? 뭐, 뭐 오긴 와? 뭐가? 너 죽어. 쟤를 불렀나? 응. 해치만 해, 해치만. 음, 어, 어? 지금 고민되는 게 이거를 이렇게 지을까 아니면 이걸 이렇게 해서 연결할까 고민이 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연결하면 쭉쭉쭉쭉 갈 겁니다. 쭉쭉쭉쭉 갈 거예요. 자, 이거 먼저 치워. 이거 먼저 치워. 그래서 기체를, 수소를 먼저 모아 놓읍시다. 이거 괜히 지었잖아. 그러면 됐다. 수소 먼저 쭉 모아줍시다.
싹 철거. 프레임, 아, 저번에 한번 들어가 본다고 들어가는데 십몇 수로 나오더라고요. 저도 잡아준다고 해서 저번에 잡아준다고 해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 삼십까지 나왔었거든요. 근데 또 다시 하니까 십몇으로 나오더라고. 나도 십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참 힘든데. 이건 뭐하냐고. 아, 아, 아. 야, 죽어 임마. 이거 어떻게 씨. 닫아줍시다. 이렇게. 여기 낄 것 같은, 여기 가운데 하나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쎄한데. 지어진 데까지는 막아줍시다. 그리고 싹 칠로다가 만들어주고, 음, 별로 못 가는구나. 뒷구녕으로. 이게 세계관에서 밀고 들어오는 거라서, 간 세계에서 밀고 들어오니까 이게 하나가 못 버텨내네요. 버티질 않고 하나가. 됐고, 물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봅시다. 십구 도. 운동 괜찮아졌고, 지금 생각이 이거를 바로 쓰지 말고 이거를 증기기관차 쪽에 지금 쏟아낼까 지금 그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에이, 한두 번입니까? <laughs> 에이, 이 정도는 지형을 이용해서. 뭐요? 칠이면 보기 조금 안 좋으니까 오로 바꿔줍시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펌프를 만들고요. 여기에서 올려서 여기 물 받을 데가 있나? 물 받을 데가 없는데? 그러면 여기서 올려야겠다. 맵도 밝힐 겸 이쪽으로 해서 올립시다. 이쪽으로 해서 올린 다음에, 아, 여기 비어있는데 이 물을 냉각시켜서 증기를 빨리 잡아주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음, 그 생각이 조금 번뜩 들어서. 그런 다음에 물 냉각은 이 아이스 biome으로 시키고요. 그렇게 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너무 낮아요. 너무 낮아. 베이스에서 쓰기에는 너무 낮아. 너무 아, 아까운 온도예요. 이거를 한 바퀴 더 돌리는 게 더 실용적일 것 같아서. 여긴 뭐, 뭐야 또 ice biome인가? 그래서 여기를 최대한 빨리 채굴해 봅시다. 자, 영상 끊고 가도록 할게요.